집을 나갔네. 똑똑한 친구니까 다 생각이 있어서 가. 와, 이거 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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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 아짜. 가자. 오래오래 기다렸지? 아, 잠깐. 얘를 탈 게 아니지. 환승했습니다. <laughs> 아, 등판도 넓어요. 오일도 많이 생겼네. 오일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아, 체력도 많이 많이 오르고. 오, 이거 물개를 타는 기분인데? 오, 꽤나 헤엄을 잘 쳐요. 꼬리를 요렇게, 고온과 저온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라는 게 생겼는데요. 뭐지? 얘 타면 생기는 건가? 아니네? 아, 내가 왜 지금 이걸. <laughs> 아, 잠깐만, 나 지금 수중 장비를 안 끼고 지금. <laughs> 어우, 큰일 날 뻔했어. 한 바퀴 빙 돌아봅시다. 아니, 내리면은 제가 좀 추워지는 것 같긴 한데. 얼어붙죠, 바로. 기력이 지금, 아, 배고픔, 네, 배고픔. 아, 여기서는 밥을 먹을 수 있구나. 이게 물속에서 이동하는 기지 같은 개념이네요. 약간. 왜냐면 물속에서 뭐 안 먹어지는데 얘를 타고 있으면 먹어지고, 타고 있을 때 또 체온 보호가 돼요. 와, 얘 뭡니까? 잠깐만, 얘 뭐야? 뭐야, 이거? 둔클레오스테우스? 수중생물 중에서는 강한 편이라서 길들이면 도움이 돼요. 머리 맞추면 안 되고 몸을 맞춰야 된다고요? 아, 근데 여기는 춥다. 자꾸 얼어붙고 있어요. 여기는 탐험을 하기가 어렵겠는데? 그쵸? 둔클레오나 빨리 잡아가지고 이동해야겠다. 마취작살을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마취작살. 오케이. 맞았다. 맞았는데 별 반응이 없는 것 같은데요? 작살 되돌려 받아야 되는데? 오케이. 작살 다 썼다. 두 개 가져왔거든요. 얘 어디 가는 거야? 괜찮니? 마비화살로 바꿨어요. 작살 두 개 다 써가지고. 작살 돌려주세요. 작살 비싼 거예요. 얘 머리를 들이받고 뭐 하는 거죠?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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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왜 이렇게 기절 안 하지? 한 번 더. 마비 작살을 지금 두 개나 쐈고, 화살도 한 네다섯 방 쐈는데, 기절을 안 하는 거 보면 기절 내성이 꽤 센 앤가 봐요. 오케이. 기절을 왜 안 하지? 할 때가 됐는데. 우리 기문학사로스의 뱃살에 있으면 아주 포근합니다. 따뜻해요. 얘 밥 되게 자주 먹는다. 나랑 진짜 비슷하네. 시도 때도 없이 밥을 먹어요. 마비가 안 돼. 바다의 골렘이라고요? 그만큼 튼튼한가 보네. 맞았다. 근데 빨리 쏠게요. 2대, 3대, 4대, 5대 정도. 오케이. 기절했나? 움직임이 없는데? 기절한 것 같다. 기절각, 기절각. 아, 오케이. 기절했습니다. 진주도 많이 있고요. 흑진주는 캘 수는 없나요? 우리 살살이가 흑진주를 가져올 수 있는 건 아는데 흑진주를 캐올 순 없나? 쟤는 뭐죠? 쟤는 발이 4개인데? 오, 리오플레우로돈? 오, 얼굴이 뭐 저렇게 무섭게 생겼어? 되게 네 발이라서 귀엽게 생겼는데 얼굴이 딥다 무섭네. 일단 얘부터 길들이고 나서 생각합시다. 이게 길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야, 바닷속이 또 넓어가지고 애들 잃어버리기 딱 좋네. 아, 리오플레오돈은 키울 수가 없어요? 얘 다 길들여졌나 보다. 움직인다. 아, 오케이. 둔클레오스테우스. 이름 뭘로 지어주지? 일단 여기서 고민합시다. 날 추우니까. 둔클레오파트라. 둔클레오파트라라고 하기에는 좀 못생기지 않았어요? 너 일로 와봐. 얼굴 좀 보자. 얼굴 좀 보자. 너 아까 보니까 되게 멍청해 보이던데? 와, 이빨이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가 아니 무슨 이렇게 생겼냐? 되게 신기하네? 이빨이 막 뾰족뾰족한 것도 아니고 이빨이 모양이 있어. 이거 누가 이빨을 아티스트가 디자인해줬나? 뭐야? 되게 신기하네. 둥글레가 마음에 드니까 둥글리빨 스테우스를 해주죠. 둥글리빨.
자, 갑시다. 친구가 생겼어요. 저기 기문학사우루스 한 마리 더 있다. 아까 봤던 앤가? 레벨 5짜리에요. 수컷. 그러면 잠깐만, 얘도 수컷이죠? 기문학사우루스. 뭐야? 기문학사우루스 암컷이잖아. 그럼 기문학이 아니잖아. 난 수컷이어야 되는데. 좋았어. 이거는 기문학이 아니라면 넌 선아연이다. <laughs> 선아연 사우루스다. 가자. 메갈로돈 한 마리 더 어디 갔냐? 한 마리 어디 갔어? 얘 자꾸 집 나가네? 이거 메가톤바마 조스바 올테메로나 보신 분? 안 보이는데요? 얘가 메로나구나. 아, 공명이가 사라졌네? 메갈공명 어디 갔니? 우리 메갈공명이 또 집을 나갔네? 뭐 똑똑한 친구니까 다 생각이 있어서 갔겠지 뭐. 와, 이거 알파 메갈로돈이다! 아! 알파다, 알파! 오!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얘들아, 싸워! 우리 둥글리빨이 탱킹을 하고 싸워! 와, 뭐야, 오, 이거 뭐야! 오! What, 이거 뭐야? 오니, 이거 뭐야? 잠깐, 잠깐, 잠깐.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오! 난장판, 난장판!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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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반항, 지금, 제가 거기다가 설상가상으로 지금 산소까지 부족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지금. 넌 살아야 돼. 야, 이거 엉망인데? 야, 지금 큰일 났는데요? 우리 메갈공명이가 이럴 때 있어야 되는데? 네, 내가 도와줘야겠다. 메갈공명이 없을 이때를 도와줘야겠다. 오케이. 야, 잠깐, 난장판, 난장판이다. 아, 이거 잠깐. 너무 많아! 야, 다 잡아, 다 잡아! 공격해, 공격해! 저항 안 하고 해놨는데, 지금? 오케이. 아, 얘들 뭐죠, 이거? 야, 장난인데, 이거? 아, 메갈공명이는 어디 간 거야, 이때? 야, 우리 지금 메가톤마 죽으려고 해. 잡았다, 잡았다. 아, 야, 너 돌아와야 돼. 너 가면 안 돼. 너 죽어. 뭐야? 잡은 건가? 잡았나봐. 와, 이거 시꺼맸네. 큰일 날 뻔했네. 아, 좋은 거 먹긴 먹었네요. 아이템 꽤 나왔네. 알파 메갈로돈의 지느러미 2개 나왔고요.
아, 큰일 날 뻔했어. 길치 바이러스에 감염된 공명이. 공명이는 여러분들 저랑 알고 지낸 지가 오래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길치 바이러스 말기예요. 네. 고기 하나 먹고. 바닷속에 신비한 생물이 진짜 많네요. 쟤는 색깔이 특이하다. 쟤 리드시크티스인데 쟤는 색깔이 좀 특이하네요. 아, 이거 뭐야, 심해어 아니야, 심해어? 쟤 뭐야? 여기 그렇게 심해가 아닌 것 같은데? Anglerfish? 아, 우릴 때리는데요? 야, 왜, 아이고, 아이고, 죽었네. 뭐, 살펴볼 틈새도 없이 죽어버렸네? 오, 크다! 오! 고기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기 뭐 얻었지? 자, 가자. 어! 알파가 또 왔어, 안 돼! 이번엔 안 되는데? 야, 내가 공격해줄게. 아, 색깔 봐. 야, 넌 도망가 있어라. 내가 공격해줄게. 야, 너 오지마! 너 오면 안 돼! 너 죽어! 오케이. 야. 아이고, 지나가던 이크티오가 죽었네. 와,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알파 메갈로돈 잡았어요. 세상에. 위험한 애들이 많네. 아, 저기 또 상자 있습니다, 상자. 우리 애들 다 어디 갔지? 왜 안 따라오지? 놔두고 왔나? 아, 바다 전갈이 흑진주를 준다고요? 아, 그래요? 그런 좋은 애였구나. 야, 너희들 거기서 뭐하니? 따라와. 따라오시오. 우리 랍스타를 사냥하러 갑시다. 랍스타 어딨나? 바닥을 잘 봐야 돼. 아까 얼떨결에 잡긴 했는데, 오, 왔다! 와! 리오플레우로돈이랑 투소테티우스! 오! 대빵 거대 오징어다. 오징어 피하라고요? 가까이 가면 안 된다고요? 오징어 근데 무섭게 생기긴 했네. 짱 크다. 오징어 저 벽 뒤에 있었나? 얘들아 조심해서 가자. 아, 잠깐, 잠깐. 오징어 저기 있다. 오징어 저기 있다. 징어 저기 있다. 암컷 투소테티우스 레벨 4. 와우. 야, 또 온다, 또 온다. 야, 무섭게 생겼네, 얼굴. 이거 봐. 와. 얘 보라색인 거야. 오, 뭐야? 오, 시공의 폭풍! 사라졌다. 아, 제가 평화 taming 하면 된다는, 아까 뭐, 리오머식이네요. 네.
평화 taming이라서 때리니까 바로 사라졌구나. 오징어 갔어요. 오징어는 여러분들 그 댓글로 저한테 많이 네, 알려주셔가지고 준비물은 알고 있어요. 흑진주 100개? 네. 준비물은 알고 있어요. 아직 근데 제가 흑진주를 준비를 안 했습니다. 오징어 언제 만날까 싶었는데 오늘 만나네. 오케이, 잡고. 얘들 이거 조심해. 해파리 조심해라. 오케이. 둥가를 잡습니다. 잘 안 보이는 거였네요.
오늘도 열심히 방송하시는 운학님, 간식 먹고 힘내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떠돌이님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시간이 진짜 빨리 가네요. 네. 에이, 간식으로, 네, 해파리 좀 먹고. <laughs> 아, 유동빈님 감사합니다. 오징어는 잡고 공격하면은 흡혈해서 웬만하면 안 죽는다고요. 아, 오징어가 공격을 했을 때 흡혈을 한다는 이야기죠? 오징어가 피를 빨아먹나봐, 빨판으로. 여러분, 근데 그 랍스타가 안 보입니다. 여기 위치가 어디지? 아, 제 집에서 멀지 않았네요. 우리 집 앞마당에서 왔다 갔다 했네. <laughs> 흑진주는 저희 살살이랑 시간 내가지고 한번 날 잡아서 파밍하도록 할게요. 네. 네, 일단 올라가도록 하죠. 네. 바실로사우루스는 우클릭하면은 점프하면서 물을 뿜는다고요? 아, 그러면 혹시 물 밖에 나가면서 우클릭을 해야 되나? 점프! 아, 요렇게. 아, 요거구나. 무지개! 방금 무지개 보셨어요? 무지개가 나왔어. 이렇게, 요렇게. 우클릭할 수 있는 스킬이 이거를 말씀하신 거구나. 예쁜데요? <laughs> 저기다가 임시로 잠시 거처를 좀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안전하겠지? 잠시 쉬었다 갈게요. 지쳤네. 잠시 쉬려고 하면은 애들이 와가지고 이 난리를 또 칩니다. 애들 처리해줘, 얘들아. 해파리는 내가 처리할게. 해파리는 위험하니까. 오케이. 다 처리됐나? 와, 뒤에 멘타 따라오는 것 봐. 우와. 우리 둥글레는 어디 갔어요? 아, 올때메로나 위험하겠는데? 잠깐만, 너무 많다. 애들 너무 많아. 아, 좋았어. 다 처리했다. 둥글레 이빨이 어디 갔지? 둥글레 이빨이가 안 보입니다. 큰일 났네.
야, 찾기 어려울 텐데 여기서. 쟤는 또 왜 안 따라와? 혹시 무게 때문인가? 무게 때문에 못 오나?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짱 많아. 애들이 자동 자원 채집이 돼 있으니까 좀 비허용하긴 해야겠네요. 애들이 무게 때문에 장난 아니네. <laughs> 세상에. 방금 잃어버린 메로나부터 찾아봅시다. 방금 따라오고 있었거든요. 야, 이거 못 찾겠는데? 다른 애들 다 없어졌어요. 어디 갔니 얘들아? 오겐키 데스까? 조금만 더 찾아볼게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한 마리 찾았어요. 아, 지금 저 메갈로돈 두 마리가 저기서 춤을 추고 있네요. 네. 당연히 우리 메로나가 이겼겠죠? 이쪽으로 와, 메로나야. 쟤들 막 싸우고 있으니까 어디로 셀지 모르겠네. 메로나 안 와요? 아니, 잡았으면 와야지 나한테. 메로나 왜 안 오지? 시체만 남기고 얘는 또 어디 간 거야? 메로나 사러 갔나? 일단 물 위로 올라갑시다. 네. 세상에. 친구들 놓아줘야겠네. 아, 수중 베이스 실험해보라고요? 지금 지을 수 있는 건물이 있나? 집토대 설치되는지 한번 볼게요. 아, 되네요. 그냥 물속에도 놓을 수 있나봐요. 뜬금없지만. 네, 놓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안되네. 침낭은 물속에 설치가 안된다고 떠요. 자, 여기로 올라가죠. 자, 여기서 장비 좀 벗고. 아이고, 그렇게 멀리 갔다 오진 않았지만, 네, 앞마당을 돈 거였지만 바다가 워낙 깊다 보니까 생명체도 많고 치열한 바다 탐험이었어요. 이제 웬만한 거 많이 본 것 같으니까 안 본 거 위주로 쭉쭉 둘러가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되랑이들이 많네. 아이고 아이고, 오지마 오지마. 야, 오면 네가 위험해. 좋은 말 할 때 안 오는 게 좋을 텐데. 자, 오, 힐? 오, 힐 장난 아니다. 오, 두 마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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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물까지 따라온다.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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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돼지들이 저를 방해하는데요? 저리 가! 이 녀석아, 오지마!
자, 아우, 큰일났다. 쇠뇌 부서졌어. <laughs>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저는 어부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왜 자꾸 나한테 와? 쟤랑 싸워. 쟤랑 싸우라고? 아이고. 돼지가 이겼나? 돼지가 이긴 건가? 아, <laughs> 돼지가 엄청난 근성인데? 잡았나봐요, 새를. 아, 잡았네? 아, 저기요, 잠깐만요. 돼지님. 와, 얘 안 죽어! 돼지가 왜 이렇게 총을 맞고 안 죽는겨? 아, 늑대까지 왔어! 안 돼! <laughs> 늑대까지 왔어! 여러분, 제가 집에 갔다 와야 되거든요? <laughs> 집에 이 상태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지금 여기 절벽 위를 올라가야 되는데? 다음번에 시작하면은 제가 일단 빨리 이 친구 타고 집에 갔다 올게요. 집에 가서 지금 쇠뇌도 수리하고 또 수리하고 장비 필요한 거 좀 더 만들어가지고 좀 더 넓은 바다로 탐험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우리 선아이언사우루스 어디 갔지? 야, 넌 가면 안 돼. 그렇지. 넌 내 옆에 있어야 돼. 너 도망가면 안 돼. 자, 여러분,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오늘 바다 탐험 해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음 시간에는 일단 집에 가서 정비하고 돌아와가지고 마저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 빠이빠이. 다음 시간에 또 봐요.